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여부를 가릴 심판이 오는 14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헌법재판소는 3일 2차 변론 준비 기일을 마친 뒤 첫 정식 변론을 14일 오후 2시로 정했습니다. 헌재법에 따라 정식 변론에는 당사자가 출석해야 합니다. 당사자가 출석하지 않으면 재판을 종료하고 다음 기일을 정하되 두 번째 기일에도 불출석하면 당사자 없이 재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변론 기일은 16일 오후 2시입니다. 윤 대통령이 1차 변론에 출석할 경우 2차 변론을 그대로 열지 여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탄핵 심판을 속도감 있게 진행하려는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탄핵 심판은 2에서 3차례 변론 준비 기일을 거쳐 쟁점을 정리하고 증거와 증인을 신청하는 절차를 밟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검토할 내용이 방대하다는 이유로 이날까지 입증 계획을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헌재는 변론 기일에도 제출할 수 있다고 밝히며 이날 변론 준비 절차를 마무리했습니다. 또한 헌재는 검찰과 경찰, 공수처 등의 수사 기록을 확보해 달라는 국회 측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아울러 국회 회의록에 대해서도 증거 능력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탄핵소추 사유에 대해 국회는 내란죄 등 형법 위반을 제외하고 헌법 위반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이 같은 변경에 반발하며 소추는 잘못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